오늘의 마감 브리핑 시작합니다. 금일 국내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의 소프트웨어 수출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에 지난밤 미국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그럼에도 코스피는 장중 3,900선을 돌파하는 등 견조한 모습을 보였으나 장 후반 기관 투자자가 순매도로 돌아서면서 하락 전환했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연 2.5% 수준에서 동결했고 금리 인하 기조가 지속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통화정책 방향문 공개 이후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상승폭을 점차 확대하며 1,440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이날 코스피는 0.98%, 코스닥은 0.81% 내렸습니다. 금일 코스피 거래대금은 약 16조 원, 코스닥 거래대금은 7.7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를 4거래일 연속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운송장비 부품과 유통업종을 매수했고 전기, 전자와 IT 서비스 업종을 매도했습니다. 기관은 코스피를 4거래일 만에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화학과 유통업종을 매수했고 IT 서비스와 운송장비 부품업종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LS일렉트릭과 HD현대일렉트릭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전력기기 업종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러우 전쟁 장기화와 대만 해협의 지정학적 우려에 방산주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희토류 value chain이 부각되는 가운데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참여 가능성이 더해지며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상승했습니다. 반면 최근 강세를 보였던 반도체, 자동차, 2차 전지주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며 하락했습니다. 주요 종목 중에선 LS일렉트릭, 포스코인터내셔널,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올랐고 에코프로비엠, 현대차, 삼성전자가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마감브리핑이었습니다.